준비됐지?
네.
잘하자.
네.
빨리 가자.
네.
한 시간도 안 남았어, 해 뜨려면. 이제 십팔 분 남았어.
네.
해 도시까지.
또 안 줄까, 우리도?
앉아. 그냥 앉아. 어.
네.
춥진 않아?
네, 안 춥습니다.
알았어.
맛있게 보이는 중이야.
어, 새해 첫 음식 먹어.
네, 먹겠습니다.
어.
한번 먼저 주세요.
아니야, 됐어.
아, 야.
아빠는 원래 안 먹어.
음.
맛있어?
치즈에서 달, 다, 치즈가 달콤해.
오, 됐어.
음. 근데 아빠가 한 입만 드세요, 이거.
됐어, 안 먹는다니까.
새해 첫날 음식인데 같이 먹는 게 낫지.
알았어. 자. 응.
맛있죠?
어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사랑해요.
결국 해는 안 떴다. 가자, 이제. 가자, 가자.
예.
빨리 뛰어. 비록 해는 못 봤지만,
아니, 엿보긴 했잖아.
어. 아직도 안 떴다. 못 봤는데 어때?
아니, 난 만족스러워. 왠지 알아?
왜?
엿봤거든, 해를.
어.
우리 반에 무식한 애가 들으면 욕한 줄 알겠다.
아.
연만 듣고.
새해 복 많이 받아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어.